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여기서 왜 이러고 있는, 제가 왜 박사 학위를 받고 많은 길 중에 포닥의 길을 선택했는지 말씀드리려 합니다. 이공계 대학원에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 조금 생소한 직업일 수 있습니다. 포닥은 post-doctoral의 줄임말로 박사 학위를 받은 후에 계속 연구를 하는 사람들을 뜻합니다. 포닥의 위치는 대학원생보다는 조금 더 인정을 받으면서 연구원보다는 약간 더 불안정한 그 사이 어딘가에 있습니다. 포닥의 특징은 연구 계약직이면서 자신의 커리어를 쌓을 목적이 강합니다. 일반인에게는 설명하기에 굉장히 애매하기도 하고 또 공식적인 제 직업은 리서처로 등록이 되어 있어서 그냥 직업을 물어보면 연구원이라 대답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우리나라의 연구소에 일하시는 정식 연구원분들은 훨씬 더 대단하신 분들이라는 거 강조하고 싶습니다. 계약직이라 해서 불공정 계약 혹은 열정페이 같은 느낌은 절대 아니고, 고용주는 싸고 가벼운 조건으로 박사들을 채용할 수 있고, 박사는 비싼 연구 장비들이 갖추어진 곳에서 자신의 커리어를 쌓을 수 있으니까 서로 윈윈인 관계입니다. 포닥의 목적 자체가 포닥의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위한 것입니다. 만약에 연구원이나 교수에 대한 의지가 없다면 포닥은 그렇게 좋은 선택이 아닙니다. 박사 학위를 가지고 무슨 일이든 시작을 하면 포닥을 할 때 받는 월급보다 대부분 높습니다. 제가 예전부터 기회비용을 굉장히 많이 강조했었는데 국내 기준으로 포닥 월급의 시세가 대략 250만원인 걸 감안하면 포닥을 하지 않고 바로 취업을 하면 매달 200에서 300만원 정도의 손해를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월급을 빼고 생각해봐도 포닥은 대학원 생활의 연장이기 때문에 딱히 그 자체로는 동기부여가 되는 것이 없습니다. 포닥을 하기로 결심을 했다면 포닥을 하면서 손해보는 기회비용과 포닥을 마친 후 얻게 되는 기대값을 비교해 봐야 합니다. 돈이 가장 와닿는 부분이라서 월급을 예로 들었지만 나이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나이에 관한 질문이 적잖이 있었는데 공식적으로는 진로를 결정할 때 나이 제한이 없지만 30살 전후로 개인적으로 체력과 집중력이 많이 떨어진다는 게 느껴졌습니다. 예전에는 며칠 밤새 실험을 해도 목욕탕 가서 지지고 나면 개운해졌었는데 요즘은 아무것도 안 하고 목욕탕만 다녀와도 노곤해서 자야 합니다. 제가 학부 수업을 들을 때는 이론을 이해 못할 거라 생각을 전혀 못했었는데 요즘은 시그마만 봐도 심장이 뜁니다. 지금 대학원 관련 진학을 고민하시는 박사님들은 열정과 체력이 20대와 30대가 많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감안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20대에 공부할 때보다 30대에 막상 접어드니까 조바심을 많이 느끼게 되는 편입니다. 포닥 월급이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큰 돈이 아닐 수 있지만 월급을 주는 교수 입장에서는 상당히 큰 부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포닥을 받는 연구실이 그렇게 많지 않은 편입니다. 특히 미국 쪽으로 포닥을 가기 위해서 10군데 정도 메일을 보내면 8군데 정도는 읽지도 않고 씹고 한 2군데 정도는 읽고 씹습니다. 특히 교수님의 추천서가 없으면 아예 답장이 안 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간간히 외부에서 펀드를 받아오는 조건으로 받아주는 곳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인건비를 줄 수는 없지만 실험을 할 수 있는 공간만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박사를 고용하는 게 조금 놀부심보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 네, 저도 놀부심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하고 있는 와중에 제 지도 교수님의 강력한 펌프와 추천서로 일본에 있는 연구실로 포닥을 가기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연구실 책임자가 너무 유명한 분이셨고 계약 조건도 미국보다 훨씬 좋아서 제가 대접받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박사학위를 받을 때쯤 너무 지친 상태라 제 의지는 그렇게 강하지 않았는데 교수님의 설득에 넘어가 버렸습니다. 해외 포닥을 나갈 때 많이 망설였습니다. 나이가 가장 신경 쓰였습니다. 체력과 머리가 예전 같지 않았고 불안정한 삶과 보장되지 않은 미래를 견딜 수 있을지 확답을 내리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딱 진짜 3년만 더 해보자라는 심정으로 왔습니다. 두 번째는 공부를 많이 하면 할수록 보상심리 같은 게 생기는데 생각보다 세상은 냉정했습니다. 내가 10년 동안 공부를 했으니까 그만큼의 보상을 받아야 할 것 같은데 저의 가치는 철저하게 시장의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결정되었습니다. 포닥뿐 아니라 의대처럼 공부를 길게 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향후 수년간 시장 상황을 꼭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그렇다고 저한테 기계과의 미래에 대해서 물어보시면 안 됩니다. 제 앞길도 모르는데 기계과의 앞길을 제가 어떻게 가늠을 하겠습니까? 제가 그런 능력이 있었으면 진즉 주식 부자. 자기가 진학하고자 하는 곳의 연구실 선배의 길을 보시면 그게 가장 정확합니다. 연구실 인건비는 어떤지, 진학 후에 어떤 길을 가는지, 미래는 밝은지. 마지막으로 포닥은 외국에서 경력을 쌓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외국 생활에 대한 두려움이 컸습니다. 특히 저는 영어도 짧고 일본어도 짧아서 이게 대화가 막히다 보니까 엄청 답답합니다. 저는 제가 이렇게 외로움을 많이 타는지 여기 와서 처음 알았습니다. 외국에서 유학 생활하시는 분들 정말 존경합니다. 유튜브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댓글 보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마치 옆에 친구들을 두는 기분? 제가 하는 말들이 무조건 옳은 것이 절대 아니며 그냥 이공계 대학원을 다닌 선배들 중 한 명의 경험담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요 근래 수익 창출 조건을 만족시켜서 광고를 달 수는 있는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혼자 살다 보니 그냥 적적해서 시작한 유튜브라 박사님들 시청에 최대한 방해되지 않는 선에서 가장 간단한 광고를 신청할까 합니다. 혹시 시청에 불편하다면 댓글 달아주세요. 다른 얘기 주제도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최대한 반영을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기 조심하세요.